야외 도서관이네. 이동식 도서관이야? 와, 멋지다. 오, 책 읽는 이동식 도서관. 백령초등학교에 이동식 도서관이 생겼어요. 누가 만들어줬어? 이 도서관 누가 만들어줬어? 몰라?
아, 나는 효야, 우리 또 이거 읽을래? 아니. 그럼 너.
야, 저기 좋다, 여기. 어? 느티나무 도서관, 야외 도서관. 멋지다. 이거 아이디어 진짜 좋다.
얘는 하면 안 될 것 같아. 쌤, 이거 나갔는데 어떻게 해요? 응?
너네도 도서관 와? 책 읽으려고? 책 읽어, 도서관에서.
책 읽을 거예요.
어.
선생님, 책이 안 꽂혀요. 뭐? 원피스 모자를 신발을 가지고 다닙니다.
야, 여기서만 할 수 있는 아이디어다.
잠깐만, 잠깐만.
응.